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예, 이십일 절까지 보았습니다. 제목은 이 특별 계시인 성경입니다. 특별 계시인 성경. 예, 오늘 이 성경에 대해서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특별 계시인 성경 제목입니다. 십칠 절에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을 마음에 둘지어다 그랬습니다. 여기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라 그랬는데 지혜 있는 자가 누군가? 이 성경 말씀을 말해주는 자가 지혜 있는 자입니다. 여러 우리가 말들을 할 수 있지만 특별히 성경을 말해주고 성경을 전해주는, 다른 사람에게 성경을 말해줄 수 있는 그러한 자가 참으로 지혜 있는 자예요. 그러니 또 지식을 마음에 둘지어다. 지식, 이 지식이 바로 성경 말씀인 겁니다. 성경 말씀. 그래서 성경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마음에 둘지어다. 성경을 듣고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것을 지혜와 지식으로 여기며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마음속에 잘 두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듣는 것, 듣는 것도 잘 들어야 되는 것이고 또 듣는 것을 마음에 둘지어다 그랬으니 그 들은 것을 잊지 말고 또 그것을 마음에 잘 간직하고 마음에 두는 것, 그것이 또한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마음에 두지 못하면, 간직하지 못하면 아무리 듣는다 해도 내 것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듣는 거 중요하고 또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아무리 들었어도 아무리 오랜 시간 수십 년을 듣고 배웠어도 마음에 하나도 간직하지 못하고 다 흘러 떠내려 보냈다 하면 내 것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귀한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도 다 토해버리고 나면 뭐 먹은 거 아무 소용 없는 겁니다. 그래서 듣고 마음에 잘 간직해야 됩니다. 특별히 말씀, 성경 말씀이 지혜이고 또 지식이다 그랬어요. 우리 삶의 지혜인 것이고 우리 삶의 지식인 겁니다. 성경 말씀이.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
모든 선한 일을 위하여 준비되게 한다. 디모데후서 삼 장 그 마지막에 그랬지 않습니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 성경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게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 성경이 우리의 지혜인 것이고 <laughs> 성경이 또 우리에게 참된 지식인 겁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이 성경 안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예, 성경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야 돼요. 예, 아무리 뭐, 어, 여러 가지 경험을 쌓고 또 여러 가지 듣고 배우고 또 많은 것들을 뭐 본다, 그것으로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안에서, 성경이 우리 삶의 지혜이고 우리 삶의 지식인 것이니 성경 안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에 우리가 해결 받아야 되는 겁니다. 또 그 안에 답이 있어요. 예, 성경 안에 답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어리석고 또 아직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참된 답을 찾지 못하는 것이지, 성경이 우리의 지혜이고 지식이니 그 안에서 우리가 모든 문제에 또 답을 찾고 해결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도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예, 뭐가 아름다운가? 이거 성경 말씀을 보존하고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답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성경을 마음속에 잘 보존, 간직하고 그 다음에는 간직한 그 말씀이 입술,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와야 됩니다. 입을 통해서 나온다, 이 행한다는 겁니다. 행한다는 거. 예, 단순히 뭐 입만 살아서 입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행함을 가리키는 거예요. 행함. 예, 행함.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그 간직한 것이 이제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통해, 행위를 통해 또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아름답다 그랬어요. 아름다운 일이다. 예. 이 세 가지, 세 가지가 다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잘 듣고 읽는 거. 예, 말씀을 듣는다 그랬으니 말씀을 잘 듣고 읽는 거, 예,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는 들은 말씀을 마음에 잘 보존, 간직하는 거, 예, 간직하는 겁니다. 기도해야 간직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들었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다 떠내려갑니다. 아무리 성경을 여러 장 읽었다 해도 그 읽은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내 거 되지 못하는 겁니다. 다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는 것이 간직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다음에는 기도하며 그것을 간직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말씀을 또 행하는 겁니다. 행하는 것.
그러니 우리가 산 믿음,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행하는 것이 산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것을 마음으로 믿어야 돼요. 마음에 간직하는 겁니다. 마음으로 믿고 간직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것을 몸으로 행하는 데까지, 그때에 온전히 산 믿음, 행함이 있는 산 믿음에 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들은 말씀이 우리의 믿음과 결합이 좀 돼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과 말씀이 결합이 돼야 돼요. 히브리 사 장 이 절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들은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믿음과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백날 들어도 내 믿음으로 합해지지 못하니, 내 믿음이 되지 못하니 들은 말씀이 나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결합시켜야 돼요. 그것이 바로 행하는 겁니다. 행하는 거. 그래서 이 세 가지, 오늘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경을 잘 듣고 그 다음에는 간직하고 그리고는 행하는 데까지 이르는 것, 그것이 아름답다 그랬어요. 아름답다. 예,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름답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한 모습으로 말씀을 행함으로까지 이르게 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의 길을 형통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면에 있어 형통하게 되는 길이 바로 이 세 가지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간직하고 행하는 것, 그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 더 잘 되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 알지만 이 일이 잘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다 알지요. 간직해야 된다. 다 아는 겁니다. 행해야 된다. 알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으니, 예, 잘 되지 않으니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십구 절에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그랬습니다. 예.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기 위해서 이것을 특별히, 성경 말씀을 특별히 너에게 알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 이 진리, 진리인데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을 의뢰하도록 하기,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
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니, 그러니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 우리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약속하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말씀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니, 그러니 그 말씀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끔 하시는 겁니다. 내 생각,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셨다 그랬는데, 여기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그랬습니다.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다. 이 성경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특별히, 예, 특별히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그러한 자들도 하나의 책으로서, 하나의 좋은 책으로서 성경은 알 수 있다 할지 몰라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백날 성경을 좀 본다 해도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인 겁니다. 특별히 너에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자에게 특별 계시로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러한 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사람만이 이 성경에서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그 진리대로, 그 말씀대로 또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반대로 말하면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알게 하시고 믿을 수 있게 해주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특별한 자들에게만 성경을 주셨으니 이 성경이 믿어진다. 성경을 알게 하시고 성경을 믿게 하시고 또 믿어지게 하시고 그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것, 예, 이것을 우리가 부지런히 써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끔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쓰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그 말씀을 잘 간직하고 그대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또 특별한 그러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우리가 아무리 결심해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순종을 온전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속에 있는 이 부패성, 또 죄의 유혹이 너무나 강하고 옛사람의 또 우리를 끌고 가려 하고 그러한 것들이 우리 속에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의뢰하지 못하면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순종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예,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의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의뢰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생활, 간직하는 생활, 행하는 생활 온전히 우리가 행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예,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도와주세요. 하나님 의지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해 주셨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귀한 자녀 삼아 주시고 백성 삼아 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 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면서 어떻게 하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겠다 힘쓰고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결코 외면하실 리 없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뢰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우리는 이 일을 또 온전히 해나가는 겁니다. 이십 절에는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그랬습니다. 너를 위해 기록하여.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것은 너를 위하여 그랬습니다. 너를 위하여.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기록해 주셨다. 만약에 기록된 성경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믿는 이 진리가 어떻게 변질될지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글로써 기록된 성경이 없었다면 그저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구전으로서, 예, 입을 통해 구전으로서 이 진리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다라고 했다면 이 중간에 그것이 어떻게 변질되었을지 어떻게 바뀌었을지 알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딱 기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글로서 기록된 바뀌지 않는 그러한 성경, 그 말씀, 그 진리를 우리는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받아서 그 속을, 그것을 믿으며 그 속에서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또 성경이 기록되지 않았다 하면 우리가 듣고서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예, 금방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지라도 듣고 간직하지 못하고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이 글로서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 성경을 펴서 읽으며 그 속에 있는 귀한 진리를 또 깨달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 기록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기록해 주신 이 성경, 우리가 부지런히 읽어야 되는 겁니다. 예, 나를 위해서 기록해 주셨는데, 나를 위해서 주신 건데 우리가 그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 이십일 절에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예, 우리를 위해서 성경을 기록해 주셨는데 특별히 이십일 절에 보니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성경을 기록해 주신 이유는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려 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을 확실하게 깨닫게 하려는 것. 예. 우리가 귀로만 듣는 것과 눈으로 직접 읽는 거 다릅니다. 달라요. 그 중세시대 때는 이 성경이 사람들이 읽을 수 없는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반 성도들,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저 그 사제나 뭐 신부가 말로써 가르쳐주는 거, 그것이 다인 줄 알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 그것이 진리인 줄 알고 그대로 따라가다가 이 잘못된 결과에 또 이르는 그런 일들이 수도 없이 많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겁니다. 기록해 주신 거. 왜 기록해 주셨는가? 진리를 확실히 깨달아 알게끔 하시려고, 예, 진리의 말씀을 확실하게 깨달아 알게끔 하시려고 성경을 우리에게 특별히 기록해 주신 겁니다. 이 자연 만물, 자연 계시, 일반 계시라고도 하는데 이 자연 만물을 보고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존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하지만 이 자연 만물, 자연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자연의, 자연을 보며 하나님이 위대하시구나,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있구나 하는 것을 어렴풋하게나마 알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 자연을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겁니다. 이 자연 계시는 불충분합니다. 충분하지 못해요. 우리의 구원에 있어 충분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자연 계시, 일반 계시가 아닌 특별 계시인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진리를 확실히 알 수 있게끔, 어떻게 하면 구원받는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장차 이 세상 떠나면 어떻게 되는지, 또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것인지 하나님께서 진리를 확실히 알게끔 하시려고 이 성경을 우리에게 계시 기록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를 위해 주신 거, 또 한 가지는 이십일 절 끝에 있는 것처럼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한다. 예, 화답하게 하려 한다. 예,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을 이, 가르치게 한다는 겁니다. 예, 가르치게 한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 너를 보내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그러한 자에게 이 진리를 말해주도록 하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성경을 기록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진리의 말씀을 확실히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보내는 위치에, 보내는 사람들에게 그 진리를 또한 잘 전해주도록, 그 진리를 잘 또 전달해 주도록, 말해 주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을 우리에게 특별히 기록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 계시인 이 성경에 대해서 쭉 증거했습니다. 특별 계시인 성경, 이 성경이 우리의 삶의 지혜이고 우리 삶의 지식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간직하고 행하는 그러한 삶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를 아름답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록해 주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나를 위해서 주신 이 성경, 특별 계시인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부지런히 읽는 생활, 듣는 생활, 간직하는 생활, 행하는 생활이 되어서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또 그것을 남에게까지 전해줄 수 있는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생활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인 이 특별 계시인 성경을 기록해 주시고 이 성경을 듣게 하시고 읽게 하시고 또 간직할 수 있도록 또 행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그것을 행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이 참된 지혜이자 지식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때 저희들을 아름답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의 삶이 참으로 형통한 그러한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하나님의 날 주일이오니 온종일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저희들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위치에서 또 하나님 맡겨주신 모든 사명, 비록 저희는 연약하고 미련하지만 하나님을 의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써 오늘 하루도 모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어린 심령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 가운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이 친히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질병 가운데, 환난 가운데, 또 심적으로 많은 알 수 없는 또 상처 가운데 있는 그러한 성도들 많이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늘 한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서 치유함을 받고 강건함으로 믿는 생활 잘 해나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